태풍 3호 차바가 중국을 강타하고 우리나라까지 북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긴장하게 됩니다. 중국은 태풍 소식에 우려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장마전선이 이번 주에 북상하여 양쯔강 유역까지 올라가면서 산샤댐의 강수가 급속히 불어날 전망인데요. 태풍까지 온다면 피해가 막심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은 40도 이상 고온의 열돔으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산불도 이어지고 있으며 가축이 폐사하고 바다 생물도 떼죽음을 당하였습니다. 기온이 높기로 유명한 캘리포니아 데스밸리는 지구 사상 최고 기온 섭씨 57도를 다시 한번 기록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오늘 저녁 제주도부터 첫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남쪽에서 습하고 무더운 바람이 불어올라오면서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습도가 높은데 기온까지 크게 오르면서 낮더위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차츰 장마 비구름은 북상하면서 내일 새벽에는 남해안, 주 후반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에도 비를 뿌리기 시작하겠는데요. 장맛비는 23일 밤에서 24일에 걸쳐 올해 들어 가장 많은 비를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 미해양대기청, 독일 기상청 모두 전국적으로 100mm 이상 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루 최대 350mm 비가 오는 곳도 있을 것을 예상합니다. 태풍 3호 차바가 과연 미해양대기청의 예상대로 대만과 중국을 강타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미해양대기청은 26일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초속 24m의 소용돌이가 발생해 태풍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28일 대만 앞에 952헥토파스칼, 초속 40m의 강한 세력으로 발달합니다. 이것이 29일 대만을 관통할 때 초속 36m가 될 것으로 봅니다. 이후의 예측은 트로피컬 티빗에서는 대만을 관통한 후에 중국 저장성에 상륙할 때 979헥토파스칼의 강한 세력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상륙하여 저장성, 푸젠성, 장시성을 휘저어가면서 초토화하여 상하이를 빠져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태풍이 따뜻한 바다에서는 세력을 키우지만 육지에서는 마찰로 인하여 세력이 많이 약해집니다. 이 태풍은 쉽게 죽지 않고 상하이를 빠져나와 7월 5일경에 996헥토파스칼로 우리나라 남부를 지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상륙할 때는 대만과 중국에서 힘을 많이 소진하여 세력은 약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비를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미국 GFS 예상 모델과 다르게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필리핀 해상에 소용돌이가 형성되지만 태풍으로 발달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기상 예상 모델이 차이가 있어 아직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요.
최첨단 슈퍼컴퓨터로 예측을 하지만 장마 예보도 하루아침에 쉽게 바뀌듯이 태풍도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온도와 바람에 의해 쉽게 바뀔 수 있습니다. 미해양대기청은 신속성에 앞서기 때문에 앞으로 유럽 중기예보센터가 어떻게 예보하느냐에 따라 바뀔 수 있으므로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올해 태풍의 경로는 7월의 예년에 비해 태평양 고기압 영향으로 우리나라보다 중국을 강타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장마가 시작되고 태풍까지 겹치게 된다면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트로피컬 티빗의 예측대로 태풍 차바가 우리나라까지 올라올지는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